태극 랙카 이 차, 일 차 두 개 설치하고 오늘 또 두 개 더 추가 장착 효과가 있어서 렉카차에 태극 랙카 유리 다, 문 닫아봐. 자, 껐다 한번 걸어봐요. 어떤가? 껐다 걸어봐. 평상시보다 어떤가? 엔진 소리는 어떤지? 유리 좀 내려봐요. 느낌이 어때?
아니, 더 조용해진 것 같은데?
엔진 소리 조용해졌지? 네. 이거 엔진 나와 들어봐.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. 진솔하게. 엔진 나와 들어봐 소리. 야, 이 정도면 엔진이 승용차지. 그렇잖아? 어, 소음 이 정도면 됐지? 신기하지? 이걸 누가 믿겠냐고.
야, 네 차 좀 갈아봐.
미쳤지, 차가.
제 차는 풀주행차에서 갈아봐서.
아, 가능하다고 했잖아, 내가 다. 얼마 황당하냐고.